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복과 환희에 가득 찬 꽃비연 인사드립니다. 우익이 좌익을 공격하는 방식을 보면 아리스토텔레스와 버트란트 러셀적인 방식입니다. 그들의 이원론적 논리는 이런 것입니다. 온종일 휴식하면 깊은 잠을 잘 수 있다. 잠을 자지 않으면 깨닫게 된다. 이것이 옳습니까? 온종일 휴식하면 불면증에 시달립니다. 잠을 자지 않으면 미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에겐 악은 악이고 선은 선입니다. 악은 결코 선이 될 수 없으며 선은 결코 악이 될 수 없다는 것이 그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류의 사고방식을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삶의 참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미움이 없다면 그 사랑에는 긴장이 없을 것이고, 긴장이 없는 사랑은 죽은 사랑이 되고 맙니다. 미움은 사랑이라는 국에 들어가는 소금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에 미움이 빠진다면 그 사랑은 싱겁기 그지없을 것입니다. 악마가 없다면 어떻게 신이 존재합니까? 죄인이 없다면 어떻게 성자가 존재합니까? 신은 가장 성스러운 악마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악마를 제거한다는 것은 곧 신 자신을 죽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허경영이 자신을 음해하는 세력들에게 그토록 분노하다가도 모든 걸 용서하고 또 다른 기회를 주는 행동 속에 엄청난 보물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합니다.
음악가는 활로 바이올린을 켭니다. 활과 바이올린 표면에는 마찰과 투쟁과 불화가 있지만 거기서 아름다운 음악이 나옵니다. 이처럼 대립이 화합을 가져오는 것이 삶의 참모습입니다. 삶은 대립하는 양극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강은 대립하는 양둑 사이를 흐릅니다. 이것을 모른다면 지금 우익의 전략은 완패로 끝나게 됩니다. 공격 일변도의 전략으로는 절대로 좌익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우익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발견해야 합니다. 국민의 주머니를 어떻게 하면 두둑이 만들어줄 것인가를 연구하는 것이 우익이 기사회생하는 길입니다. 삭발한다고 국민의 주머니가 두둑해집니까? 자기들끼리 다 깎으면 미용실은 뭐 먹고 삽니까? 삭발 이어달리기는 국민 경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익과 좌익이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때 대한민국이라는 비행선이 비로소 하늘을 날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정보를 집어삼킨 후에 그것을 시험지에 잘 토해내는 고학력자들이 머리 좋은 사람인 줄 알고 국회에 진출시켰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결정적인 오류를 범한 것입니다. 토해낸 것은 아직 소화되지 못한 것입니다. 소화된 것은 이미 피와 살이 되었기 때문에 토해낼 수가 없습니다. 허경영이 왜 서울대에 진학하지 못했을까요? 그의 지식은 모두 소화가 되었기 때문에 시험지에 토해낼 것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엄청난 진실을 예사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현행 교육제도로는 허경영 같은 인재를 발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육혁명이 나온 배경입니다. 수많은 언론이 토해내는 그 많은 논쟁은 구토물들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진단이 필요한 소아 불량자들에게 나라의 건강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학위란 우뇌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얻은 것입니다. 정신의 균형을 잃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라의 운명을 맡깁니까?